자, 이제 마지막 결승전입니다.
타노스 2명 아니에요?
벌써 힘들어.
자, 오늘 마지막
아, 왜 그래? 진짜 다 왜 그래?
결승.
아니잖아.
네. 저희가 이제는 더 이상 추가 경기는 없어요.
네, 이미지 생각하지 마시고 네.
네.
여러분들 생각 잘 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아니요, 에이.
아, 벌써 이미 누워있어요. 기다려.
여러분들 생각 잘 하셔야 돼요. 여러분들 곡 홍보하러 나온 거예요. <laughs> 아무 소용 없는 건데.
힘이 1도 없어요. 여러분 힘이 1도 없습니다.
그래요.
네네, 힘 1도 없는 두 분께서
자, 준비하시고요.
중간을 잘 해주십시오.
힘 빼시고요. 하나, 둘, 셋.
아니, 이게. 아니. 네, 진 것 같아요. 네. 네네네.
아, 그러면 은지 양의 시합 포기로 보미 양의 승리입니다.
네네네.
와, 진짜.
아, 축하드립니다.
네네네네.
아, 저는.